자, 오늘의 집은 매력적인 분양가의 복층 현장입니다. 삼억대 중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대표 공인중개사 이 대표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, 파주시 동패동에 있는 복층 현장입니다. 오늘의 집은 복층 현장이지만 상당히 저렴한 분양가인데요. 삼억대 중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른 집의 단층 정도의 분양가로 복층을 분양받으시는 거니까 이 층 자체를 서비스 공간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력적인 분양가의 오늘의 집이니까요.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의 집 전실 입구부터 빠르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네, 오늘의 집 전실 입구입니다. 제 기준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키 큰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어서 키 높은 신발 보관하실 때 좋을 것 같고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오시면 입구 쪽에 공용욕실과 안방이 준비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이 번 방과 삼 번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계속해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주방과 함께 거실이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 공간은 주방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첫 번째 공간인 거실입니다. 거실 아트월간 사이즈는 삼 점 팔 미터가 넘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주방까지는 팔 점 육 미터입니다. 공간 자체가 넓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는 답답하게 이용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디자인 창이 옆쪽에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전창으로 조망권도 막혀 있지 않아서 내부 자체가 답답한 감은 느껴지지 않고요. 티비 쪽 아트월 공간도 넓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의 티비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대편에도 넓게 공간 나져 있기 때문에 소파 인테리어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천장에는 매립식으로 엘이디 조명과 함께 에어컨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요. 이 식탁 공간도 여유 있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충전기까지 잘 매립되어 있고 인덕션 삼 구와 함께 대형 사이즈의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사각 싱크볼과 함께 오븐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는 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여유 있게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냉장고까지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의 집 첫 번째 방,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방의 사이즈는 삼 미터에 삼 점 사 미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오늘의 집은 각 방에 온도조절기와 에어컨이 잘 시공되어 있어서 방 배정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도 여유 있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서 옷가지가 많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작지만 일 인 샤워 정도 가능하실 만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환기창까지 잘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이 점 오 미터에 삼 점 사 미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, 마찬가지로 온도조절기와 에어컨까지 잘 시공되어 있으면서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번 방 바로 옆쪽에 있는 삼 번 방입니다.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 점 오 미터에 삼 점 사 미터로 이 번 방과 동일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온도조절기와 에어컨 그리고 환기창까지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어서 일 층 공용욕실인데요. 공용욕실은 사이즈가 잘 나온 모습입니다. 입구 쪽에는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세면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, 가장 안쪽에 샤워 파티션과 함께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일 층에 있는 공간은 모두 보셨고요. 주방 쪽 계단을 통해서 이 층 복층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거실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, 바로 옆쪽에 사 번 방이 준비되어 있으면서 테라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 층 공용욕실과 함께 오 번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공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네 번째 방입니다. 네 번째 방의 사이즈는 이 점 육 미터에 오 점 일 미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양창형 구성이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이 층 공간에는 온도 조절기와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큰 아쉬운 점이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이 층 거실인데요. 이 층 거실의 장점은 바로 앞쪽에 테라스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와 함께 인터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근데 이렇게 꺾여 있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오늘의 집 다섯 번째 방인데요. 다섯 번째 방의 사이즈는 이 점 팔 미터에 이 점 팔 미터가 넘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삼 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수전과 함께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고 한쪽 벽면은 수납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환기창은 테라스 쪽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어서 이 층 공용 욕실인데요. 욕실 공간 자체는 크지만 한쪽 벽면이 좀 낮게 층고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편 공간은 살짝 아쉬울 것 같습니다. 짐 같은 거 놓으시면 이용하실 때는 편하실 것 같고요. 환기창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 세면시설과 함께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 공간입니다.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게 준비되어 있으면서 야간등과 함께 수전까지 잘 준비되어 있고 배수시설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공간 자체는 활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나요? 파주시 동패동에 있는 상당히 저렴한 분양가의 복층 현장이었습니다. 굉장히 매력적인 분양가이기 때문에 한 번쯤 오셔서 보실 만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. 매력적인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저희 구독자 이벤트 계속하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